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. 돈은 못 벌면서 토토에 월급보다 많은 돈을 날렸어요. 너무 불쌍한 내 인생 사연입니다. 병이에요. 이렇게 하루마다 재발하자니 답도 없어요. 갚았다 싶으면 또 빌리고 결국 대부 갚았던 거 오늘 다시 땡겨서 다 올인했네요. 스스로도 너무 화가 나지만 처음엔 100장 사커 가려다가 배당이 이상하길래 밀마 오브로 바꿨더니 못 먹어서 거기서 눈 돌아갔던 것 같아요. 그대로 다 밀어넣고 올인이에요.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한가해서 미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또 재발 미친놈이죠. 단도 바로 어제 다짐했었죠. 15만원으로 남은 빚 갚을 수 있었는데 욕심 부리다가 결국 마이너스 500만원이네요. 어머님이 울면서 5천만원 가량 갚아주셨는데 앞으로만 안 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뭐가 문제일까요? 코로나 전에는 일 끝나고 술집에서 투잡하고 그랬는데 프리랜서로 근무 중이라 식대 교통비 빼면 실수령 한 150만원 되고요. 진짜 미친놈이죠. 돈은 못 벌면서 토토에 월급보다 많은 돈을 날리니요. 이런 병신 같은 놈도 아들이라고 사랑해주시는 부모님은 무슨 죄일까요? 무엇보다 너무 불쌍한 내 인생. 진짜 빚 몇 천만 원 있을 때보다 지금이 더 미칠 것 같아요. 너무 불쌍해요, 제 인생이. 참 기구합니다. 그렇게 큰 욕심이 있던 것도 아니고 잘 살고 싶었을 뿐인데 이 와중에 밥은 꾸역꾸역 처먹고 있네요. 이제 진짜 한 번만 더 재발하면 모두에게 말하고 지금 하는 일 그만두고 어디 짱 박혀서 평생 일하고 빚 갚고 해야겠어요. 채무는 750만원 남았네요. 한 달에 최소 생활비만 남기고 돈 모아서 빚 갚고 싶어요. 1년 더 버렸다 치고 다시 살아봐야겠습니다. 제 20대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멘탈은 약한데 도박하는 간땡이가 너무 크네요. 일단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봐야겠죠. 제발 이겨낼 수 있기를 힘을 주세요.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이라도 그만두세요. 단도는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번엔 꼭 성공하시길 바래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